사실 정답은 없는 것 같은데, 일단 지구하고 우주하고 성관계를 하려고 할 때 그 차이점을 생각해 보면 결국은 중력일 거예요. 지구는 중력의 영향에 있지만은 지구를 떠나서 우주에서는 이제 무중력 상태에서 이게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데, 쉽게 말하자면 발기는 우리 신경계하고 혈관계 두 가지가 도움이 돼야지 발기가 일어나거든요. 결국은 발기가 되려면은 혈액이 차야 되거든요. 혈액이 어느 정도 차느냐에 따라서 단단함에 그 차이가 생기거든요. 그래서 무중력 상태면 분명히 혈압 상태가 아주 저혈압으로 될 거예요. 그러면은 혈액이 덜 들어오니까 발기는 매우 약할 거예요. 실제로 우주에 나가서 보면은. 왜 그러냐면은 요즘은 뭐 산행을 하는데 뭐 국립공원이라든지 이런 데서 취사를 못 하게 돼 있잖아요. 우리 때는 이제 취사를 다 하고, 어렸을 때부터 뭐 천안봉이랑 이런 데 많이 자주 왔다 갔다 했는데, 우리 천안봉 올라가려면은 그 당시에는 뭐 도로도 없고 그랬기 때문에 밑에서부터 걸어 올라갔었는데, 가다 보면은 보통 밥을 두 번 정도 해 먹거든요. 노고단 같은 경우 이제 한 1250 정도 되니까 그 정도 중간에서 한번 밥을 하고 위에 올라가서도 밥을 한번 하는데, 그 물에 우리가 그 가스 버너를 끓이는데 물이 잘 안 끓어요. 그리고 불세기가 약해요. 왜? 산소가 부족하니까. 결국은 기압 차이 때문에 이 부탄가스도 덜 불꽃이 하고 그러는데, 결국은 거기하고 똑같은 거예요. 우주에 나가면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. 그래서 혈압이 뚝 떨어지니까 발기 강도가 약할 거예요. 그리고 또 두 번째가 무중력 상태에서는 자세 잡기가 힘들 거예요. 자세. 왜냐하면 사람 자체가 떠 있잖아요. 그런데 어떤 고정적인 운동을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우주에서 발기는 분명히 약해질 거고, 성관계를 만약 발기가 됐다 그래도 성관계를 하려고 할 때 자세 잡기도 힘들고 피스톤 운동도 거의 힘들 거다. 이런 추측이 가능하죠. 아니, 그리고 분명히 그럴 거예요. 우리가 우주 여행을 계속 하다 보면은 결국은 섹스를 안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그 우주선이라든지 어디 기지를 만들고 나면 어차피 지구하고 똑같은 중력 상태를 조건을 갖춘 룸을 만들겠죠. 그래서 이제 그 안에서 자유롭게 지구에서처럼 발기도 좋아지고 성관계도 할 수 있을 겁니다.